오늘은 일 티어 방덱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상했던 대로 내 승리군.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해줬고 지금 장신구가 또 바뀌었죠? 장단점이 존재하는데 권능의 위압은 이제 방방전에서도 상당히 괜찮아요. 그리고 생존기에도 상당히 괜찮고, 하지만 단점은 공대기랑 싸울 때 관통기가 좀 모자라서 시간을 좀 오래 끄는 경향이 있어요. 응징이 공덱전만 생각하면 나쁘지가 않고 응권도 괜찮을 듯? 잠재는 이렇게 갔습니다.
구할 것이다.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에반이 정말 사망이나 방방전 때문에 상당히 괜찮아졌죠? 알프를 사용하는 덱을 만나게 되면은 루디를 사용할 때 방패를 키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육십오 페이지가 날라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루디를 못 쓰고 있어요. 잠재는 요렇게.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루디가 빠짐으로써 속속 대표로 로즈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로즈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안 키웠잖아요? 지금 힘들게 키우고 있습니다. 세팅은 이렇게 갖고 장신구가 많이 바뀌죠? 포용을 쓰시는 분도 있고 권능을 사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잠재는 요렇게.
세상의 구원은 우리의 손끝에 달려 있습니다.
플라튼 세팅은 요렇게. 방덱전에서 상당히 괜찮죠? 잠재는 요렇게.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클레미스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 이것도 약간 장단점이 있는데 지금 각성 게이지 보석을 꼈잖아요. 이게 공덱이랑 싸울 때는 요새 상당히 괜찮은데 방덱이랑 싸울 때는 좀 안 좋습니다. 플라튼을 뒤로 보내버리니까. 잠재는 요렇게. 구성과 진영은 이렇게 해줬고, 제가 지금 육성 신화 스킬 천상의 가호를 사용하고 있죠. 이것도 나쁘진 않는데 로즈를 사용할 경우에는 확실히 육성 신화 스킬 개화가 좋습니다. 그런데 왜 저는 개화를 사용하지 않았느냐? 로즈가 영광이 낮기 때문에 적용이 안 돼요. 개화가 공격력이나 마법력이 제일 강한 두 명 거 각성기를 초기화시키잖아요. 로즈 영광이 좀 되시는 분들은 개화를 추천드립니다. 오, 공덱이 나왔죠?
선고를 내리죠. 선고를 내리죠.
불굴의 방패. 아, 에반이 멋있어 진짜. 오, 창생의 시간 들어오고. 진짜 코스튬이 잘 나오는 것 같아. 오, 세죠?
원한다면 새로운 세계로 널 데려가.
자, 턴감 들어갑니다. 삼 턴 감소.
선고를 내리죠.
좋았어. 앞으로 빨리 당겨버리자.
날 방해하지 마.
자, 효공도 나가고 난동 들어옵니다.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부부를 사용하고 있죠, 상대방이. 어우, 방패 딜 세게 들어갔다. 하지만 우리한테는 좀 단점이야. 왜? 딜이 세게 들어와. 공증이 켜졌죠 지금?
내 검
자, 로지 한번 터졌고 결정체
자, 육십오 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육십오 페이지.
이런 녀석에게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자, 낙원 들어옵니다. 연쇄 안 나겠지? 어, 안 날 거야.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오우, 야, 세다, 세. 어, 안 났고.
따라잡을 수 없을
자, 박치기 들어가고. 오, 기록 들어갑니다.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정말 확정 맞니? 어우, 세다. 역시 알프.
춤추자꾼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제물이 될지니.
자, 무도회. 이것도 엄청 세겠는데? 야, 진짜 세다. 야, 미안해. 야, 빨리 앞으로 땡겨, 클레미스.
반드시
안 땡기면 지겠다.
이 세상을 파괴하더라.
오케이, 땡겨주고.
고통을! 준비됐어.
도약.
별것도 아니지. 너무 쉬운걸. 차원 도약!
널 구할 수만 있다면
오케이, 부활. 야, 웬일이야? 향연을 이렇게 빨리 쓴다고?
모든 걸 바쳐서.
웬일이래? 자, 로지 백 퍼센트로 살아났고.
이런 녀석에게
오, 파이도 끝났네.
잘 봐두라고.
균열 들어옵니다. 우리에겐 에반이 있다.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안 통하지. 천사의 가호도 켜지고.
자, 육십오 페이지.
육십오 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여기까지인가?
알프가 좀 단점인 게 멋있지가 않아요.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그쵸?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중후한 맛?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자, 기록.
자네 패배.
이게 단점이야. 응징을 안 쓰게 되면은 관통기가 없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립니다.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제가 좀 편집 좀 할게요.
나와 함께 가자, 이브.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것입니다.
자, 이걸로 턴감 해주고. 난 기도는 정말 싫은데 턴감만큼은 좀 봐줄만 하다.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어려운 게 없대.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야, 손짓 한 번으로 그냥 초토화가 되네. 자, 두 번째 판부터는 노코멘트로 진행 갑니다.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선고를 내리지. 선고를 내리지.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춤추자꾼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제물이 될지니. 여신이시여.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선고를 내리지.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고작 이런 녀석이 감히!
선고를 내리지.
가라, 검은 날개. 내 검은 무적이다.
따라잡을 수 없을.
자, 육십오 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선고를 내리지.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야!
여신이시여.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흥미로웠습니다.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내 남은 의지로 전부 끝내주마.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제가 되어라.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laughs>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고작 이런 녀석에게.
자, 육십오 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여기까지인가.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하지 못했어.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선고를 내리지. 선고를 내리지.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선고를 내리지.
자네한텐 관심 없네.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춤추자꾸나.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재물이 될지니.
<laughs> 자네의 패배 확정이로구만.
선고를 내리지.
나의 검은 너의 운명을 결정한다. 내 검은 무적이다.
아들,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선고를 내리지.
고작 이런 녀석에게.
잘 봐두라고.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따라잡을 수 없을
자, 육십오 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여기까지인가?
흥미로웠습니다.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제가 되어
<laughs> 자네의 패배 확정이로구만.
고작 이런 녀석에게.
고통을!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고통을!
귀찮구만.
준비됐어. 별것도 아니지. 너무 쉬운걸? 차원 도약!
꼭 구해줄게. 반드시 이 세상을 파괴하더라.
고통을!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길을 알려줘. 나아갈 곳으로. 차원을 넘어 다른 세계로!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잘 봐두라고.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내 남은 의지로 전부 끝내주마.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원한다면 새로운 세계로 널 데려가지. 어? 비켜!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이럴 수 없어.
자, 육십오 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이럴 수 없어.
비켜! 비켜!
하하하하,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하지 못했어.
위창도만
파멸은 새로운 악을 불러들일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 못했어.
예상했던 대로 내 승리군.